안전을 위해 flexible 케이블을 분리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화기란 연료를 미세하게 만들어 공기와 혼합시켜 기관의 운전 상태에 따라 적절하게 공급하는 장치입니다. 기화기에는 상단부의 스로틀 밸브와 하단부의 flute chamber 내에 main jet, needle 밸브, flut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기화기의 구성 요소와 고장 원인을 파악해서 청소 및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화기 점검 전 고장 원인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main jet의 막힘 현상입니다. 가장 많은 고장 원인으로서 장기 보관 시 연료를 배출하지 않아 연료 내 오일의 응고 현상으로 노즐이 막히는 현상입니다. 두 번째로 이물질로 인하여 니들 밸브 닫힘 고정 또는 열린 상태로 고정되는 현상입니다. 니들 밸브가 닫힘 상태로 고정되어 있을 경우 연료가 flute chamber 내에 공급되지 않고, 니들 밸브가 열린 상태로 고정되어 있을 경우 연료가 넘치는 오버플로우 현상이 발생됩니다. 니들 밸브와 flute는 기화기 내부의 연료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기화기의 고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기화기 내부의 연료를 꼭 배출해줘야 합니다. 기화기를 분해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료 코크를 닫아 연료를 차단합니다. 볼트를 풀어 에어 클리너를 탈거합니다. 플라이어를 이용하여 상단부의 스로틀 밸브를 분리합니다. 배유 코크를 당겨 기화기 내부의 연료를 모두 배출합니다. 십삼 밀리미터 스패너를 이용하여 연료 코크를 분리합니다. 기화기와 본체에 연결된 볼트를 풀어 기화기를 분리합니다. 기화기를 분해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lute chamber를 고정하고 있는 볼트를 풀고 분리합니다. 플라이어를 이용하여 main jet를 분리합니다.
송곳으로 핀을 밀어 플라이어로 니들 밸브와 니들 밸브 시트를 분리합니다. 기화기의 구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어 브러쉬 또는 팁 클리너를 이용하여 메인 제트의 노즐을 청소합니다. 스로틀 밸브도 깨끗이 청소합니다. 오염이 심할 경우 거품식 기화기 클리너를 이용하여 청소합니다. 클리너의 경우 독성 물질이기 때문에 보호구를 꼭 착용합니다. 오염물질이 녹은 후 에어 또는 클리너로 깨끗이 청소합니다. 니들 밸브 시트가 안쪽으로 휘었을 경우 일자로 펴서 조립합니다. 니들 밸브가 정상적으로 움직이는지 확인합니다. 메인 제트와 flute를 조립하고 마무리합니다. 스로틀 밸브를 조립하기 위해서는 금색의 돌기를 확인하여 스로틀 밸브의 갈라진 부분과 금색의 돌기를 일치시켜 조립합니다.
조립은 분해 역순으로 조립합니다. 기화기 조립 시 내부 가스켓을 확인하고 수평이 되도록 조립합니다. 손으로 기화기를 안쪽으로 밀어 넣으며 조립합니다. 연료 코크 조립 전 연료 필터 상태를 확인하고 조립합니다. 시동 후 아이들 조정 나사를 이용하여 회전수를 조정합니다. 오른쪽 방향은 회전수가 빨라지고 왼쪽 방향은 회전수가 느려집니다. 시동이 꺼지지 않을 정도, 날이 회전하지 않을 정도의 회전수로 조정합니다. 사용 후 장기 보관 시에는 첫 번째, 연료 코크 닫힘, 두 번째, 기화기의 연료 배출, 세 번째, 시동 후 내부 연료를 모두 태우는 것입니다.